그녀는 영화 볼 때도 항상 왼 그녀는 왼쪽 가슴에.
제동님이요? 비로그인으로 볼래.
트롤처럼 하면 잡을 수 있어.
맞아?
불리한데? 그 빠른 거 아니야, 테란?
막 근데 막 그렇게 막 엄청 기대했는데 막 그렇게 이상하진 않은데요? 님들이 엄청 이상하다길래 막 그렇게 와씨 개극혐 막 그런 건 아닌데? 아, 괜찮은 것 같은데? 근데 약간 사춘기 오셨나? 아씨 엄청 이상한 줄 알고 괜히요? 막 그냥 사춘기가 오신 것 같고 익숙해지면 이쁠 것 같아.
와, 빈틈 잘 찾았다.
막 이상하지 않네.
어?
나 극혐이라 안 했는데 사람들
왜? 붕어? 아, 붕어 왔다고? 아, 비록은 염탐 중이라고?
이렇게 <laughs> 보니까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게 이쁘다? 아니 이게 그 머리 이쁘다 괜찮다 하면 약간 자신감이 생기시는 것 같은데.
머리 평가 좀. 머리 평가 빨리 피셜 좀 날려주세요, 여러분들.
머리 평가? 그냥 그렇게 막 이상하진 않은데 그렇게 막 이쁘지도 않아.
머리가 너무 이뻐도 진짜 사람들이 참 질투를 많이 하네.
네.
어? 여러분들. 아, 이쁘면 이쁘다 하세요 좀. 아, 진짜 내가 참다 참다 진짜 내가 이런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진짜.
근데 아 잠시만.
하하하.
신임 남캠 아니셔?
와, 매새끼 잘하는데? 붕어야, 아까 신임 남캠 했다. 아니, 방제 수행 잘 하고 있나? 확인.
아, 씨.
<laughs> 붕. 아, 이렇게 붕이 들어가니까 왜 이렇게 웃기지? 붕.
아, 즐겨 실패했네.